네, 숙암석입니다. 자, 오늘 이 녀석이 가장 멋진 숙암석 같아요. Cool stone TV입니다. 오늘도 어, 어김없이 여러분에게 탐석 영상을 보여드리고자 지금 정선에 나왔습니다. 자, 지금은 날씨가 지금 포근하고요. 얼음도 지금 녹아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밟기만 하면 깨지는 그런 따뜻한 날씨에 지금 동강에 나왔습니다. 자, 이쪽 돌밭은 여러가지 석질을 보여주는 그런 돌밭입니다. 자, 하류까지 이어지는 그런 돌밭인데 지금 한 중류쯤에 와 있어요. 자, 이쪽에 보면 주로 있는 석질들은 숙암석 계열의 돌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예, 숙암석의 돌이죠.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어, 숙암석인데 요거는 어, 산경으로 보면 될 아이 같아요. 자, 봉우리도 좋고요. 어, 수마 아, 바닥도 좋, 좋습니다. 자, 이렇게 봐도 되고 앞뒤로 봐도 되는 아, 그런 숙암석 계열의 돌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점의 돌이 있는데, 자, 요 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아, 숙암석 계열의 돌입니다. 아, 요거는 아, 조금 석질 면에서나 어, 형태 면에서나 조금 아쉬운 감을 주는 아, 그런 아이라 할 수 있겠네요. 자, 이 옆에도 보면, 자, 어떤 돌이 있을까요? 아, 요것도 어, 문양은 어, 날듯한데 어, 어떤 어, 수석감으로서의 어, 존재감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네요. 자, 이쪽에도 보면, 자, 또 여기도 한 점이 있는데, <clears throat> 자, 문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어, 숙암석이 아니네요. 자, 요 밑에도 한 점이 있어요. 자, 요 밑에도 한 점이 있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좀 칼라가 좋은 것 같은데, 아, 윗부분이 조금 아, 떨어져 나갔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아, 칼라는 좋아요. 칼라는 좋은데 어, 떨어져 나갔지만 수마는 됐어요. 어, 수마는 이루어진 아이입니다. 자, 칼라 좋고 어, 조금 아쉬운 것은 어, 돌 형태가 조금 얄밉네요. 자, 어쨌든 이것도 어, 숙암석이라서 조금 아쉽지만 예, 요거는 어, 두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돌이 없으면 네, 다시 가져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요 돌도 높은 곳에 놔야 음, 찾아볼 수 있겠죠. 자, 이것도 어, 숙암석이고요. 자, 여기 지역에 보면 어, 이 안에도 어, 숙암석에 석질의 돌이 있어요. 자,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데, 아이고, 아이고. 아, 요거는 아, 아쉽지만 우리가 찾고자 하는 어, 그런 어, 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꺼내봐서 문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혼자만 볼 것이 아니고 여러분과 함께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와 모래와 돌밭 있는 돌입니다. 네, 칼라는 아주 멋지네요. 칼라는 멋진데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그런 돌은 아닌 것 같아요. 아, 돌 형태만 좋으면 아, 충분히 추적할 수 있겠는데 이건 돌 형태가 조금 아쉬운 감을 주는 아, 그런 석입니다. 돌로 볼 수도 없고 조금 아쉬운 아이네요. 네, 이건 노을석이에요. 아, 노을석인데 아, 문양도 좋고요. 노을도 잘 들었습니다. 자, 이런 큰 맥이 아, 흐르고 있는데 조금 아쉬운 것은 아, 이쪽 부분이 이렇게 좀 아, 튀어나왔으면 좋은데 아, 그 부분이 깨져서 조금 아쉽네요. 자, 이 노을석이 이렇게 큰 맥이 이렇게 들어있는 거는 쉽지 않은데 아, 조금 아쉬운 감을 주는 아이라고 할 수 있네요. 자, 노을석입니다. 네, 숙암석입니다. 자, 오늘 이 녀석이 가장 멋진 숙암석 같아요. 돌 형태도 문양도 좋고요. 아, 수마 상태도 좋은 것 같아요. 자, 앞 뒤로도 문양이 아주 어, 잘 먹었습니다. 색 대비 좋고 수마 좋고 형태 좋은 아이입니다. 자, 세워서 보기는 조금 아쉽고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이렇게 보는 것이 가장 나을 것 같아요.
아, 돌 두께와 형태와 아, 밑을 봐도 아, 문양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아, 어떤 문양을 보여주긴 주는데 아, 특이한 형태는 없지만, 자, 이것도 탐색해서 여러분에게 세팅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숙암석입니다. 아, 여기에도 한 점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요걸 보고 봤더니, 요 아이를 봤더니 요건 아니네요. 네, 숙암석입니다. 자, 오늘 이 녀석이 가장 멋진 숙암석 같아요. 돌 형태도 문양도 좋고요. 아, 수마 상태도 좋은 것 같아요. 자, 앞 뒤로도 문양이 아주 어, 잘 먹었습니다. 색 대비 좋고 수마 좋고 형태 좋은 아이입니다. 자, 세워서 보기는 조금 아쉽고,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이렇게 보는 것이 가장 나을 것 같아요. 어, 돌 두께와 형태와 어, 밑을 봐도 어, 문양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어, 어떤 문양을 보여주긴 주는데 어, 특이한 형태는 없지만, 자, 이것도 탐색해서 여러분에게 세팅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숙암석입니다. 저기도 문양 한 점 있는데, 자, 여기도 한 점 있어요. 자, 물 뿌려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숙암석인데, 에, 요거는 어, 색감이 조금 떨어지는 아이입니다. 요건 색감이 떨어져서 두고 가도록 하고요. 이것도 문양은 좋은 것 같은데 특이점이 있을까요? 산봉우리로 봐도 되는 아이 같은데, 자, 여기 조금 아쉬운 것은 너무 바닥이 날카로워요. 자, 그렇지 않으면 아, 산봉우리로 연출하면 괜찮을 아이 같은데 에, 조금 아쉬운 감을 주는 어, 그런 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조금 아쉬운 그런 어, 석입니다. 자, 이것도 어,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에다 던지니까 깨지진 않고, 혹시 다른 분들이 뭐 처음 접하신 분들이 어, 좋다고 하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문양은 가지고 있어요. 물론 형태는 나쁘지만.
자, 여기도 한 점이 있는데, 어, 이것도 그렇게 뭐 특이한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보도록 할게요. 네, 이것도 아닙니다. 자, 여기에도 에, 이것도 아니네요. 자, 여기 진달래석인가요? 칠보석인가요? 자, 요거는 에, 팥죽석 같기도 하고, 네, 이건 칠보석 같네요. 자, 앞뒤로 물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뭔가 부족하죠. 조금 아쉬운 애입니다. 색감은 좋은데 어, 좀 형태가 어떤 문양이 나오지 않고 어, 아름다운 모습이 없어요. 천천히 자세히 보면 어, 보여질 수 있겠죠. 너무 급하면 안 됩니다. 탐석은 천천히 힐링하듯이 우리가 물론 탐석해서 좋지만 너무 급해서 좋은 돌을 못 보면 안 되니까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쁜 색깔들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그런 아이들은 잘 보이진 않네요. 아, 저 위쪽에 가면 돌들이 굉장히 많이 뭉쳐져 있습니다. 자, 이 한 점을 꺼내 놓으셨는데, 자, 요걸 물형으로 보신 것 같은데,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깨진 거였군요. 자, 깨졌어도 물형은 나오네요. 자, 이것도 이렇게 연출하면 어, 괜찮을 돌 같은데, 자, 어쨌든 이것도 어, 물형으로 보면 괜찮은 그런 돌 같네요. 자, 이것도 조금 아쉬운 감이 있는 아이죠. 자, 물형입니다.
아, 이런 아, 문양이 들어있는 돌도 있고요. 자, 이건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자, 여기도 문양석이 있는데 어, 조금 아쉽네요. 저쪽에 숙암석이 하나 있는데 아, 층리가 조금 다르게 깨진 아이 같습니다. 예. 이 아이를 보고 왔는데 자, 좀 아쉽네요. 조금 아쉬운 아이입니다. 자, 이게 노을석이 한 점 있고요. 아무런 형태가 없는 아이입니다. 자, 여기도 아, 이것도 조금 클 것 같아서 건드려 보지 않겠습니다. 네, 이거는 목문석입니다. 목문석인데 어, 조금 아쉬운 것은 이렇게 이 부분이 떨어져 나갔네요. 아, 이 부분만 떨어져 나가지 않으면 어, 나름대로 호수경을 보여주는 그런 돌인데 조금 아쉽고요. 아, 뒤쪽도 볼까요? 아, 뒤쪽은 아, 이것도 좀 아, 표현하기가 조금 아쉬운 감이 있는 아, 그런 아이입니다. 아, 뒤쪽보다는 이쪽이 더 좋은데 아, 이쪽으로 보자니 어떤 특이점은 없어요. 문양은 잘 들고 아, 색감은 좋은데 조금 아쉬운 감을 주는 아이네요. 네, 목문석입니다. 자, 여기에 특이한 문양을 가지고 있는 아이 같습니다. 자, 이 문양인데 일단 한번 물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아, 조금 색깔이 죽네요. 자, 여기는 오리 한 마리가 헤엄을 칠 것 같은데 아, 석질이 조금 떨어지고요.
자, 여기도 한 점이 있는데 이건 조금 깨진 것 같은 느낌을 주네요. 이건 좀 풍화작용을 많이 한 것 같으네요. 조금 아쉬운 그런 아이입니다. 자, 여기 한 점이 보입니다. 아, 이것도 형태도 아쉽고, 네, 조금 아쉬운 아이입니다. 여기는 저것도 이것도 뭐 이렇게, 네, 아쉬움이 있고요. 자, 여기 노을석이 한 점 있어요. 자, 노을이 어떻게 됐을까요? 돌 형태와 수많은 좋은 것 같은데 돌 문양이 어떨까요? 돌 생김도 좋아요. 자, 어떻게 물 뿌리면 물빨을 잘 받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대로 받긴 봤는데 에, 어떤 그림이 안 나오고요. 뒤에 한번 볼까요? 뒤에도 어, 이렇게 보면 아쉽고, 아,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아, 이렇게 보니까 문양이 잘 삽니다. 자, 요건 사이즈가 아주 딱 좋은 수석 사이즈네요. 자, 전체적으로 보면 이래요. 문양이 참 좋으네요. 네, 이렇게 보면, 어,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요건 차라리 선돌로 어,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것도 노을석입니다. 요 아이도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오늘 가져가서 세팅해서 여러분에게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챙겨야 되는데 조금 무게가 있으니까 여기다 올려놓고 잊어버리지 않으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탐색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이쪽은 이렇게 어, 석질이 어, 이쪽 동강 상류의 석질을 보여주는 그런 어, 돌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석회석도 많이 보이고요. 자, 이런 류의 돌들은 다 석회석이라 할 수 있고요. 자, 전형적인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이런 석회석들도 어, 산지에 있는 그런 곳입니다. 저기도 노을이 한 점 있는데, 아, 폭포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지금 하나 왔는데, 아, 돌 깨짐은 있어요. 아, 돌 깨짐이 있어서 좀 얄밉게 깨져서 얄미운 석입니다. 조금 아쉽네요. 자, 여기 진달래석. 아이고. 아, 그렇게 느낌이 좋은 것 같지 않은데요. 네, 조금 아쉽습니다. 태양도 또 너무 옆에 붙었고. 자, 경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치 좋고요. 아, 겨울 날씨답지 않게 아주 포근한 그런 날씨입니다. 이제 날씨가 조금 흐려져서 아, 추운 감은 들지만, 예, 오늘도 탐석하기 좋은 날씨였습니다. 아, 취성물이 있으면 제가 여러분에게 아, 편집하거나 아니면 영상 뒤에 그림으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석 Cool stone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